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샬롬! 바이블 모션 시간입니다. 지난주 외울 말씀을 먼저 해보시겠습니다. 시작! 죄의 삯은 사망이요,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. 로마서 6장 23절 말씀. 아멘. 잘 기억하고 계시네요. 네, 이어서 금주의 암송 말씀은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입니다. 함께 말씀을 크게 읽어보시겠습니다. 시작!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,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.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. 아멘. 다음은 모션과 함께 따라 읽어보시겠습니다. 시작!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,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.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. 아멘. 한 번 더 해보시겠습니다. 시작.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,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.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. 아멘.